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 워치만 니 제팔 장 성령 두 번째. 성령의 내주하심. 이제 우리는 성령의 역사의 두 번째 방면인 성령의 내주하심을 말하겠다. 로마서 팔 장에 이를 때 우리는 이 점에 대해 더 많이 언급할 것이다. 이는 로마서 팔 장의 주제가 성령의 내주하심이기 때문이다. 예컨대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로마서 팔 장 구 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등이다. 만일 우리가 체험 가운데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사실을 알려 한다면 여기에는 성령의 옮겨부음과 같이 하나님의 계시가 필요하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주 되심, 곧 그분이 하늘 보좌로 높이 올리우심을 객관적으로 볼 때 우리는 성령이 우리 몸의 능력으로 임한 것을 체험할 것이다. 우리가 주관적으로 그리스도의 주 되심, 곧 우리의 생명 안에서 그분이 능력 있는 통치자가 되심을 볼 때 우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서 능력이 되심을 체험하게 될 것이다. 고린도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이지 않음에 대하여 바울이 제시한 해결 방안은 성령의 내주하심의 계시를 알게 하는 것이었다. 고린도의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선입관을 품고 있었고 성령이 옮겨 부어질 때 나타나는 징조를 주의하고 방언과 기적을 높였지만 그들의 체험 속에는 모순이 가득하고 결국 주의 이름을 욕되게 하였다. 그들이 성령을 얻은 것은 분명했다. 그러나 영적인 면에서 그들은 성숙하지 않은 갓난아이 같았다. 고린도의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치료책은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오늘날 교회에 대한 치료책이다. 바울은 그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이라고 말했다. 에베소 성도에 대하여 바울은 그들의 마음 눈을 밝히사 무언가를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였다. 거룩한 사실을 아는 것은 당시 그리스도인의 필요였을 뿐 아니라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필요이기도 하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기 위해 우리 마음 눈이 밝아질 필요가 있다. 하나님께서 성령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께서도 성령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므로 만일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면 아버지와 아들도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이다. 이것은 단지 이론이나 교훈이 아니라 복된 실제인 것이다. 혹 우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을 확실히 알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이 인격이 있는 분임을 아는가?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아는가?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성령은 그리 실제적이지 못하다. 그들은 성령을 어떤 영향력, 의심할 바 없이 사람으로 선을 행하게 하는 영향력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그들 안에 있는 양심이 성령과 어느 정도 비슷하다고 생각한다. 그들이 악을 행할 때 성령도 그들을 질책하고 어떻게 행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준다고 말한다. 고린도에 있는 그리스도인의 문제는 그들에게 내주하는 성령이 결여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그분의 임재를 몰랐기 때문이었다. 그들은 지극히 크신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 안에 계신다는 것을 몰랐다. 그러므로 바울은 편지로 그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라고 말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영적이지 못함에 대한 치료책이었다. 즉, 그들로 하여금 누가 그들 안에 거하시는지를 알게 한 것이다. 질그릇 안에 있는 보배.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아는가? 우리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볼 수 있기를. 내 안에 거하시는 분은 다만 어떤 영향력이 아니라 인격이 있는 분이시다. 그분은 곧 하나님이시다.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다니. 이것을 생각할 때마다 나는 기뻐서 큰 소리로 외칠 것만 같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이 인격이신 성령임을 발견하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인지. 이것을 분명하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다. 나는 다만 반복하여 그분은 인격이 있는 분이시다. 그분은 인격이 있는 분이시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 오 친구여, 나는 여러분에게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이 인격이 있는 분임을 몇백 번이라도 반복하여 말하겠다. 나는 질그릇에 지나지 않지만 이 질그릇 안에 비할 데 없는 보배인 영광의 하나님을 담았다.
만일 하나님의 자녀들이 눈이 열려서 그들 안에 감추인 보배가 이렇게 놀랍다는 것을 보게 된다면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근심하지도 않을 것이다. 당신 안에 있는 풍성한 자원이 당신이 당한 어떤 환경의 필요도 채울 수 있다는 것을 아는가? 당신에게 당신이 거주하는 도시를 움직일 만한 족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아는가? 당신에게 이 우주를 흔들 만한 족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아는가? 오, 내가 가장 경건한 말로 다시 말하거니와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남을 얻은 당신 안에는 하나님이 계신다. 만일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들 안에 담은 보배의 위대함을 안다면 그들은 함부로 행동하지 않을 것이다. 만일 당신의 호주머니 속에 십 실링밖에 없다면 길거리를 다닐 때 당신의 몸은 매우 가벼울 것이다. 당신은 가볍게 말하면서 당신의 지팡이를 휘두를 것이다. 당신이 부주의하여 돈을 잃었다 할지라도 당신은 대수롭지 않게 여길 것이다. 이는 그것이 대수롭지 않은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만일 당신의 몸에 천 파운드를 가지고 있다면 상황은 크게 달라질 것이다. 당신의 전체 태도가 달라질 것이다. 당신의 마음이 기뻐도 길을 걸을 때 함부로 걷지 않을 것이다. 당신은 발걸음을 늦추고 손을 호주머니 속에 집어넣고 손가락으로 당신의 보화를 만져볼 것이다. 그리고는 신사답고도 유쾌한 심정으로 길을 걸어갈 것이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의 진영 안에는 수천 개의 장막이 있었다. 그중 다른 모든 장막과 다른 한 장막이 있었다. 보통 장막 안에서는 원하는 대로 행동할 수 있었다. 혹 음식을 먹거나 금식하거나 일하거나 쉬거나 기뻐하거나 엄숙하거나 소리 지르거나 조용할 수 있었다. 그러나 그 장막에 대하여는 공경하고 경외해야만 했다. 보통 장막 안에서는 마음대로 출입하고 원하는 대로 말하며 큰 소리로 웃을 수 있었다. 그러나 그 특별한 장막에 가까이 할 때에는 조용히 걸어야 했다. 그 앞에 서 있을 때에는 장중해지고 엄숙히 고개를 숙였다. 그것을 만지고서도 형벌을 받지 않은 사람은 없었다. 만일 사람이나 생축이 그것을 만진다면 정녕 죽게 된다. 왜 이 장막은 이렇게 특별한가? 이는 그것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이었다. 장막 자체는 특별한 것이 없었다. 그 장막에 사용된 재료도 보통 것과 같았다. 그러나 지극히 크신 하나님께서 그 장막을 그분의 거처로 택하셨다.
당신은 주님을 믿을 때 당신에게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아는가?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에 들어가서 그곳을 그분의 성전으로 삼으셨다. 구약시대에 하나님은 돌로 만든 성전 안에 거하셨다. 오늘 그분은 살아있는 믿는 이들로 건축된 성전 안에 거하고 계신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마음을 그분의 거처로 삼으셨다는 것을 참으로 보았다면 우리의 일생은 얼마나 경건하겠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전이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 때 모든 경솔함과 얕음과 자만은 다 종식될 것이다. 당신은 당신이 어디로 가든지 성령님을 모시고 함께 가고 있다는 것을 참으로 아는가? 당신은 성경이나 하나님께 속한 많은 선한 가르침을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더욱 하나님 자신을 모시고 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비록 성령께서 그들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참으로 알아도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한다. 그 이유는 그들에게 경건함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경건함이 부족한 이유는 그들이 인격을 가진 성령이 임재한다는 사실을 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사실상 성령은 그들 안에 계신다. 그러나 그들은 이것을 보지 못하였다. 왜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이기는 생활을 하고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실패하는 생활을 하는가? 그들의 차이점은 성령의 임재 여부에 있지 않고 어떤 사람은 성령이 그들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고 어떤 사람은 모르는 데 있다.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이 사실에 대한 참된 계시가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크게 변혁시킬 것이다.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주권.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이십 절. 이제 이 두 구절은 우리를 앞으로 한 걸음 나아가게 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처라는 사실을 발견한 후 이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완전히 순복시키는 데 이르게 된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인 것을 볼 때 우리는 즉시 우리가 우리의 것이 아님을 알게 되기 때문에 헌신이 계시에 뒤따라오는 것이다. 승리하는 그리스도인과 실패하는 그리스도인의 차이점은 성령이 있고 없는 데 있지 않고 성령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모르는 데 있다. 결국 지식이 있는 사람은 그들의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지식이 없는 사람은 그들 자신을 그들의 주로 삼는다.
계시는 거룩함에 이르는 첫걸음이고 헌신은 두 번째 걸음이다. 우리의 일생 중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절대적인 주권을 예수 그리스도께 돌리는 날이 있어야 한다. 이런 날은 우리가 구원받은 날과 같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실제적인 문제를 일으켜서 우리의 헌신의 진실성을 시험하실지도 모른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든 안 하시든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 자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재산, 사업, 우리의 시간을 아무 보류함 없이 다 주님께 맡기는 날이 필요하다. 그날 이후로 우리의 모든 소유와 어떠함은 다 그분의 것이 되고 완전히 그분이 지배하시게 될 것이다. 그날부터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주인이 아니라 다만 청지기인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이 우리 안에서 확실한 사실이 되지 않을 때 성령은 우리 안에서 효과적인 참된 역사를 하실 수 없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그분께 완전히 드려서 그분으로 하여금 다스리시게 하지 않는다면 그분은 효과적으로 우리의 생활을 이끄실 수 없게 된다. 우리가 그분으로 우리 안에서 절대적인 주권을 갖게 하지 않아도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분은 결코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실 수 없게 된다. 이는 성령의 능력이 제한을 받기 때문이다. 당신은 주님을 위하여 사는가? 아니면 당신 자신을 위하여 사는가? 이 질문은 너무 광범위할 수도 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실제적인 것을 묻겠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요구하시는 그것을 당신은 보류하지 않는가? 당신은 하나님과 다투는 일이 없는가? 만일 당신과 하나님 사이의 다툼을 해결하고 성령께 충분한 주권을 드리지 않는다면 그분은 당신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을 더 이상 주실 수 없다. 지금 이미 주님께로 간 미국인 친구가 있었다. 편의상 폴이라고 부르겠다. 어려서부터 그는 폴 박사가 되는 꿈을 가지고 있었다. 아직 어린아이였을 때부터 그는 대학에 들어가 석사학위를 얻고 나중에는 박사학위도 취득할 것을 꿈꾸기 시작하였다. 즐거운 그날이 임하여 모든 사람이 그를 폴 박사라 칭하기를 기다렸다. 그 후 주님이 그를 구원하셨고 또한 전도하도록 그를 보내셨다. 얼마 후에 그는 큰 교회의 목회자가 되었다. 그때 그는 이미 석사학위를 얻었고 박사학위를 위해 공부하고 있었다.
비록 그의 학업에 진보가 있었고 목사가 되었을지라도 그는 그리 만족스럽지 않았다. 그가 그리스도인이었으나 그의 생명은 그리스도를 닮지 않았었다. 그의 안에는 성령이 있었지만 아직 그는 성령의 능력 혹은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지 못하였었다. 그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복음 전하는 자와 교회 목사로서 믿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한다고 알려주나 내 자신은 진심으로 그분의 말씀을 사모하지 않는다. 나는 그들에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지만 내 자신은 아직도 기도하기를 좋아하지 않고 있다. 나는 그들에게 거룩한 생활을 해야 한다고 말해주지만 내 생활은 거룩하지 않다. 나는 그들에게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경고하지만 나는 겉으로는 세상을 피하고 있으나 마음속으로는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고 있다. 그는 이로 인해 근심이 생겨서 주님께 그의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알게 해달라고 간구하였다. 그는 수개월 동안 기도하였지만 응답을 얻지 못하였다. 그래서 그는 금식하면서 그의 생활 속에 장애물이 무엇인지를 지적해달라고 주님께 구하였다. 오래되지 않아 주님은 다음과 같이 응답하셨다. 나는 네가 나의 성령의 능력을 알기 원한다. 그러나 내 마음은 네가 원치 않는 것에 있다. 너는 모든 것을 다 내게 주었지만 한 가지 스스로 보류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 박사 학위이다. 누가 우리를 폴씨라고 하든 폴박사라고 하든 우리는 아마 개의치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에게 있어서 그 칭호는 그의 생명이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어느 날 박사가 될 꿈을 꾸었다. 청년기 전체를 통해 그는 이것을 위하여 온갖 힘을 쏟았다. 이제 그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 거의 손에 들어오게 된 것이다. 짧은 이 개월만 더 지나면 그는 박사가 될 상황이었다. 이로 인해 그는 하나님과 변론하기를 내가 철학 박사가 되는 것이 내게 무슨 해가 됩니까? 폴 박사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폴씨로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당신의 이름을 더욱 영화롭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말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바꾸시지 않았다. 폴씨의 충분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을 바꾸어 놓지 못했다. 그가 이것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그는 동일한 응답을 얻었다. 그가 하나님과 변론하는 것이 실패로 돌아가자 하나님께 조건을 말하기 시작하였다. 하나님이 그로 박사학위를 얻게 하기만 하면 어느 곳에도 가고 어떤 일도 다 하겠다고 말하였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분의 뜻을 바꾸지 않으셨다. 그러는 동안 폴은 점점 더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게 되었다. 이런 상황은 기말시험 이틀 전까지 계속되었다.
그날은 토요일이었다. 폴은 다음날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이렇게 저렇게 연구해 보았으나 그는 전할 메시지를 찾아내지 못했다. 이제 그는 일생의 포부를 실현할 시점에 당면하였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박사 학위에서 오는 영향력과 그의 생명에 영향을 줄 하나님의 능력 중에서 하나를 택해야 함을 분명히 하셨다. 바로 그날 저녁에 그는 굴복하였다. 무릎을 꿇고서 그는 주님께 주여, 내 일생토록 평범한 폴로 족합니다. 그러나 내 생명 안에서의 성령의 능력을 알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했다. 그리고서 그는 일어나서 월요일 시험에 응하지 못하겠다는 사유서를 써서 시험관에게 보냈다. 그리고는 기쁜 마음으로 잠들었다. 그는 별 특별한 체험이 있다고 느끼지 않았다. 이튿날 아침 그는 참석한 회중에게 육 년 이래 처음으로 제목 없이 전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그들에게 그 이유를 알려주었다. 하나님은 과거에 준비해서 전한 메시지보다 그날 그의 간증을 더욱 축복하셨다. 그때로부터 하나님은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그를 축복하셨고 그를 얻으셨다. 그날 이후로 그는 세상과의 분별을 더 이상 밖의 사물로부터만이 아닌 더 깊은 내적인 실제로서 알게 되었다. 이후로 매일의 생활에서 그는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능력의 축복을 체험하게 되었다. 하나님은 우리와 그분 사이의 모든 다툼을 해결하기를 기다리고 계신다. 폴 선생에게 있어서 다투는 문제는 그의 박사학위이나 우리에게 있어서의 문제는 아마도 완전히 다를 것이다. 우리가 주님께 절대적으로 항복하는 관건은 항상 어느 특정한 일에 달려있다. 하나님은 바로 그것을 요구하신다. 그분이 그것을 얻으려고 하시는 이유는 바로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을 얻고자 하시기 때문이다. 나는 한 위대한 국가 지도자가 쓴 자서전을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다. 즉, 내 자신을 위하여는 아무것도 원치 않는다. 그러나 나의 국가를 위하여는 모든 것을 원한다. 만일 기꺼이 자기 나라로 하여금 그의 모든 것을 얻게 하고 자신은 아무것도 원치 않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없단 말인가? 주여, 내 자신을 위하여는 아무것도 원치 않지만 당신을 위하여는 모든 것을 원합니다. 나는 당신이 원하시는 것만을 원하고 당신의 뜻 외에는 어떤 것도 원치 않습니다.
만일 우리가 스스로 노예의 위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그분은 결코 우리 몸에서 주인이 되실 수 없다. 그분은 그분을 위하여 무엇을 하도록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뜻에 항복하도록 우리를 부르셨다. 당신은 그분이 당신에게 원하시는 어떤 일도 할 수 있는가? 나에게는 폴 선생과 같이 주님과 다투었던 한 친구가 있었다. 주님을 믿기 전 그에게는 사랑하는 여인이 있었다. 구원받은 후 그는 즉시 그가 사랑하는 여인을 주님 앞으로 이끌려고 생각했다. 그러나 영적인 일에 대하여 그녀는 아무런 취미가 없었다. 주님은 그에게 그녀와의 관계를 끊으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다. 그러나 그는 너무 그 여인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회피하면서 계속 주님을 섬겼고 주님을 위해 영혼을 구원하러 다녔다. 그러나 점차적으로 그는 성결의 필요성을 느끼기 시작했는데 이 느낌은 그로 흑암의 나날을 보내게 하였다. 그는 거룩한 생활을 할 능력을 얻기 위해 하나님께 성령의 충만을 구했지만 주님은 그의 간구를 계속 상관하지 않으시는 것 같았다. 어느 날 아침 그는 다른 도시로 가서 복음을 전했다. 그가 전한 것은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 말씀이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집에 돌아온 후 그는 어느 기도 모임에 참석하였는데 한 자매가 똑같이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 말씀을 읽었다. 이 자매는 그가 조금 전에 이 구절에 대해 설교한 것을 몰랐다. 성경을 다 읽고 나서 그녀는 이어서 우리가 참으로 땅에서는 주밖에 사모할 자 없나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느냐고 물었다. 그녀의 이 한마디가 그의 마음을 찔렀다. 그는 마음속으로 하늘이나 땅 위에 주님 외에 달리 사모할 자가 없다고 말할 수 없음을 스스로 시인했다. 이로써 그는 그의 모든 일이 그 사랑하는 여인을 포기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다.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이런 일이 그리 심각하게 보이지 않겠지만 그에게는 너무 심각한 일이었다. 그래서 그는 주님께 주여, 만일 내가 그 여자와 결혼하도록 허락하신다면 티벳이라도 가서 주의 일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나 주님은 그가 티벳으로 가는 것을 관심하시지 않고 오직 그와 그 여자와의 관계를 관심하시는 듯했다.
그가 어떻게 이유를 대어도 주님이 중요시하는 것을 조금도 바꾸시게 할 수는 없는 듯했다. 이런 다툼은 수개월 동안 지속되었다. 그가 다시 성령의 충만을 위해 주님께 간구했을 때 주님은 여전히 그 한 가지 일을 지적하셨다. 어느 날 주님은 승리하셨고 그 청년은 고개를 들어 주님께 이렇게 말하였다. 주여, 이제 저는 마음속으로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날 그는 새 생명의 시작을 갖게 되었다. 사함을 받은 죄인과 그냥 죄인과는 완전히 다르다. 이와 같이 자신을 주님께 드린 그리스도인과 일반 그리스도인과는 완전히 다르다. 주님께서 다루시는 문제에 있어서 그분이 우리를 확실한 위치로 이끌어 주시기를. 만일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께 완전히 순복하기를 원하고 내주하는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게 해달라고 그분께 구할 때 우리는 특별한 느낌 혹은 초자연적인 나타남을 바랄 필요 없이 다만 단순히 그분을 앙망하고 찬미하면 뭔가가 우리 안에서 발생하게 된다. 우리는 확실하게 하나님의 영광이 이미 그분의 전을 충만케 하셨음을 인해 감사하게 될 것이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